3080 트리오 하나 둘. 조립 컴퓨터 견적 짜기 힘드시다고요? 구입하기 무서우시다고요? 눈탱이 바가지 당하지 않도록 최대한 도와드리고 판매까지 깔끔하게 진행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뿅! 좋아! 낭만공장 조군컴 조실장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MSI 트리오예요. 트리오. 지금 이 트리오라는 제품 많이들 들어보셨죠? 고사양 하이엔드급 기준으로 잡았을 때 게이밍 X라는 거 요거 굉장히 많이 핫했습니다. 되게 디자인도 예뻤고 가격도 비쌌고 성능도 어마어마하게 좋았어요. 하지만 단점이 있다라면 하이엔드 제품이기 때문에 금액이 좀 비싸다 라는 거 정도 빼고는 정말로 구입하셨던 분들은 만족하면서 쓰셨던 제품이 요거고요. 요거의 이제 낮은 단계 버전 같은 경우는 트윈 프로저를 많이들 기억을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트윈 프로저 7 다음이 트리오였어요. 그리고 이제 벤투스가 트윈 프로저 7을 계승을 했고 이제 트윈 프로저 8이 나왔고 트리오도 다음 버전을 계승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쉽게 말해서 전작보다는 항상 좋다, 업그레이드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의 정확한 모델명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MSI 게이밍 X 트리오 3080입니다. 3090에도 있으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이 MSI 제품 같은 경우는 벤투스하고 트리오 이 두 가지 제품이 라인업이 있는데 지금 권장 소비자 가격으로는 99만 9천원, 그리고 요 게이밍 트리오 제품이 114만 9천원으로 MSI 쪽에서 이미 책정되어 있는 가격입니다. 그 부분 참고해서 봐주시면 되고요. 금액 차이가 왜 이렇게 많이 나 한다면 하이엔드잖아요. <laughs> 갤럭시의 홀 오브 프레임도 엄청나게 하이엔드급이라서 가격 차이가 진짜 많게는 20만원까지도 나는 제품인데도 불구하고 맨날 완판돼요. 왜? 그 홀 오브 프레임 하이엔드의 그 이미지가 있으니까. 이 트리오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제품 패키지는 이렇게 생겼고요. 뭐 별거 없어요. <laughs> 그냥 항상 하던 대로의 그 그래픽카드입니다. 뜯어보겠습니다. 어짜 짜잔. 이거 thank you 들어있겠지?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항상 들어있죠? Thank you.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건데 차라리 CD 말고 용량이 USB 좀 넣어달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용량이 USB는 항상 없어요. 구성품은 이렇게 딱 두 가지입니다. 지지대, 본품 이렇게 두 가지가 들어있고요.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뭐 색깔도 없고요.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케이스 같은 경우에 간섭이 생기지 않기 위해서 이 나사 부분, 고정하는 부분은 얇아요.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30번대로 넘어오면서 그래픽카드가 두꺼워지고 무거워졌기 때문에 지지대는 거의 필수라고 보시면 돼요. 그거 아니면 세우시던가. <laughs> 자, 제품 한번 뜯어보도록 합시다. 확실히 MSI의 벤투스 제품보다 훨씬 큽니다. <laughs> Backplate 봐봐요. 이거 넓은 거 보여요? 커요. 이 크단 소리는 뭐냐면은요. 근데 왜 이렇게 무겁냐?
기본적으로 이제 쿨링을 도와줄 방열판의 면적이 크다 라고 생각하면은 편해요. 왜 케이스 같은 경우는 무거울수록 고강도 강판을 사용한다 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는 길고 넓을수록 방열판의 면적이 크다. 그만큼 훨씬 더 쿨링에 많은 도움을 준다. 쿨링이 그만큼 커졌다라는 소리는 성능을 그만큼 끌어올렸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일단 히트 파이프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5개고요. 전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런 식으로 3팬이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옆면, 근데 확실히 이쪽 두께가 두꺼워요. 좋다. 제품의 전체적인 스펙은 뭐 다들 아셨다시피 기본 짝들과는 동일합니다. PCI Express 4.0을 지원을 하고요. CUDA 코어는 1704개, 부스트는 아무래도 하이엔드급이기 때문에 1815까지 어마어마하게 땡긴 놈이라는 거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존에 나온 하이엔드급들이 아닌 아래 단계의 모델들은 1715가 기준이기 때문에 1740, 1765, 1760, 거의 1700대에서 놀아요. 얘는 1800대를 가지고 있는 하이엔드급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메모리의 용량은 10기가, 메모리의 종류는 GDDR6X를 사용하고 있고요. GDDR6와 6X 같은 경우는 성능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기 때문에 70 제품이 아닌 80과 90에만 6X, 70 아래부터는 다 그냥 6를 사용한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특이하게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8핀이 3개입니다. <laughs> 이거 8핀이 3개예요. 2개 안 들어갑니다. 3개 들어간다라고 보고요. 2개 같은 경우는 그냥 기본적으로 이제 그래픽카드를 사용하는데 사용하고, 하나 같은 경우는 이제 LED라든가 쿨링 쪽에 좀 신경을 많이 썼다라는 쪽이 좀 더 설계면에서 봤을 때는 그렇게 3개들을 많이 사용하고요. 거의 대부분 3개를 전부 다 전력으로 사용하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거의 2개 기준으로 LED도 빼고 성능도 빼고 하는데, 얘 같은 경우는 아예 3개로 빼버렸어요. 그래서 하나는 LED고 나머지 2개는 이제 성능과 관련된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파워를 구입하실 때 750보다는 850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유는 선이라든가 뭐 그 외에 추가적인 것들, 전력도 마찬가지지만, 그래서 750이 권장이긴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넉넉하게 850에서 1000W 정도를 추천드립니다. 이유는 1000W까지는 금액이 너무 비싸서 여유 있는 분들만 가시는 걸 권장드리고요. 기본적으로는 850W 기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건 제 기준입니다. 권장 사용 하실 것 같으면은 그냥 750W 가세요. 하지만 저는 850을 갈 것 같습니다. 이유 첫 번째, 750W와 850W의 금액 차이는 2만원, 25,000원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난다. 두 번째, 파워의 로드율은 기본적으로 수명, 발열, 소음과 연관되기 때문에 용량이 높은 걸 쓸수록 그 부분은 떨어지게 됩니다. 비례하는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20만원대 1000W는 비싸잖아요. 그래서 여유 있는 사람만이라고 말씀드린 거고, 850W 가시면 그만큼의 여유 전력이 생기기 때문에 그만큼 비례해서 소음, 발열, 수명 다 챙기실 수 있다는 거. 2만원 투자하는 게 낫지. 그래요, 안 그래요? <laughs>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2만원 정도 투자하시라고 추천드립니다. 왜? 그래픽카드가 114만 9천원이니까 거기에 투자를 하세요. 이상한 거에 투자하지 마시고. 전체적인 사이즈, 그래픽카드의 사이즈의 길이는요 323, 그러니까 기존 짝과 비슷합니다. 기존 짝에도 327 그 정도였었는데 요것도 323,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작아졌는데 그렇게 어마어마한 크기의 차이는 아니고요. 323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케이스 호환, 그리고 수냉 쿨러라든가 뭐 간섭 그런 것들을 생각하시라고 사이즈 얘기해 드리는 거니까 그래픽카드 사이즈 뭐 넓이가 얼마고 두께가 얼마고 다 필요 없어요. 그냥 사이즈 긴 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323 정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무게가 제가 좀 나간다라고 했잖아요. 얘 무게 몇 킬로게요? 1.5kg입니다. 1500g 정도 나간다고 보시면 되는데, 어떻게 보면 집에 있는 조그만 아령 있잖아요. 그 정도 아령 느낌 나요. 확실히 무거워진 거 맞습니다. 지지대들 꼭 사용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아니면은 DLX21의 riser kit를 사용해서 세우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될 수 있겠네요. 얘 같은 경우는 트리오 프로저라고 해가지고 이번에 2 버전으로 올라왔습니다. 왜 전작에는 그냥 트리오였지만 트리오 프로저 2라는 걸로 이제 업그레이드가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이 팬 같은 경우도 원래 톡스 3.0이라는 거 기준으로 들어갔지만 얘는 이번에 업그레이드 되면서 4.0 버전으로 같이 올라왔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더블 볼 베어링으로 소음, 풍량, 그리고 이제 풍압까지도 깔끔하게 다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여기서 말씀드리는 모든 기존 name 같은 경우는 MSI만의 기술 특허기 때문에 MSI에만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타사에 비해서 히트 싱크 부분이라든가 면적이 굉장히 넓고 길쭉길쭉하기 때문에 확실히 발열 부분은 굉장히 신경 썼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1815까지 당겨지는 부스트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부분을 신경 쓸 수밖에 없죠. 커버가 안 되면은 그래픽카드가 죽을 테니까 <laughs> 당연한 수순이에요. 그만큼 많이 재료가 들어가고 그만큼 공정이 많이 들어가면은 그만큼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100만원짜리 카메라, 200만원짜리 카메라, 당연히 100만원짜리 카메라보다 200만원짜리 카메라에 더 많은 기술 그리고 디자인 안쪽에 들어가는 모든 것들이 좀 더 업그레이드 되기 때문에 금액 차이가 나는 겁니다. 그래픽카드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부분을 참고해가지고 이건 비싸다, 요건 싸다를 체크하시는 거는 가성비로 따져봐야겠지만 벤투스 99만 9천원짜리랑 비교하면서 야 이거 비싸니까 이거 사면 안 돼 라고 얘기하시는
No, God!
얘기하시면 안 됩니다. 아, 욕할 뻔했네. <laughs> 기본적으로 급이 나뉘어요. 급이. 그러니까 그건 있어요. 예를 들면 자동차로 쳤을 때 K5를 기준으로 잡아서 K5 깡통과 풀옵션으로 비교했을 때 이게 성능 차이가 어마무시하게 난다. 우와, 돈이 너무 비싸. 이게 아니에요. 더 좋은 엔진을 가진 거를 장착한다라고 한다면은 전혀 다른 얘기입니다. 얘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벤투스랑 얘랑 비교를 하는 거는 성능 부분, 그 상위 라인업과 중급 라인업을 비교하시는 거기 때문에 금액 차이는 어쩔 수 없어요. 같으면은 나 같아도 이거 사요.
<laughs> 벤투스도 벤투스 나름대로의 중위 라인업에서 가격대도 그리고 성능도 굉장히 잘 잡은 제품이다 보시면 되실 것 같고, MSI 같은 경우는 이번에 PCB판이 레퍼런스 기반이 아닌 아예 커스텀 기판으로 나왔다는 거 마지막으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은 요거 장착됐을 때 얼마나 예쁘게 나오는지 같이 한번 보러 가시겠습니다. 실제로 보니까 확실히 전작보다는 화려함이나 그런 것들은 줄은 느낌은 좀 있어요. 그거는 인정합니다. 하지만 성능 부분 그리고 쿨링 부분에 있어서는 훨씬 더 올라갔다라는 거 기준으로 잡게 되면은 가격도 떨어졌잖아요. 어떻게 보면 2080 Ti 기준으로 잡아야 되는 거니까 3080 기준이면은 훨씬 가격은 떨어지고 성능은 올라갔지만 퍼포먼스 부분은 조금 더 떨어지지 않았나라는 좀 아쉬운 마음을 가지고 있지만, 요게 만약에 예전 짝처럼 들어갔으면은 가격이 한 10만 원 정도 더 붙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퍼포먼스 빠진 게 하이엔드급을 가면서 금액대를 아낄 수 있는 부분으로 장점으로 좀 승화시킬 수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보고요. 이상 조군이었고, 혹시라도 조립컴퓨터 구입이나 게이밍 의자 그 외에 등등등등 많은 제품들을 원하신다면 쇼핑몰 www.joguncom.com 오시면은요 많은 제품들이 있으니까 구경해보시고, 나만의 조립컴퓨터를 원하시는 분들은 견적 요청 주시면은 1대1 맞춤 상담으로 깔끔하게 견적부터 구매까지 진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뿅! 옆으로 끼는 것보다 riser로 끼는 게 훨씬 더 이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riser로 세웁시다 우리. 가뜩이나 무거운데.